빡이 목욕 한번 시켜볼게요, 구독자님들. 개 몸을 적실 때는 이 엉덩이부터 이 머리 쪽으로, 이 머, 머리는 제일 나중에 씻겨야지, 그 머리는 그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 물을 엉덩이 쪽에 뜨거운 물하고 찬물하고 섞어갖고 고개, 고개 숙여. 귀에 물 들어가. 가만있어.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샴푸. 이거는 찐득이하고 그 뭐 해충이 달라붙지 않는 그런 샴푸입니다. 이렇게 해서 빡이 가만히 있죠? 얘가 물을 싫어하지만 저한테는 가만히 있는다 이거지. 얌전하게 있잖아.
제가 화가 나면 빡, 제가 고함 지르잖아요. 그럼 빡이가 사시나무 떨듯 벌벌벌벌 떨어. 내가 영상 찍을 때 뭐 빡이가 무섭다 이러는 거는 구독자님들 재미를 위해서 하는 말이고, 실제로 내가 화를 내잖아요? 그럼 개들이 다 도망가 본다니까. 안 때리, 뭐 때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냥 목소리로 그냥 고함만 질러봐도 개들이 다 놀래본다니까. 실내에서 살기 때문에 좀 샤워를 자주 해줘야 돼. 너무 자주 하면 또 피부병 오는데 아프가. 왜 그러냐면 이거 항문에, 빡이 항문에 똥, 똥이 묻어있어, 이 새끼야. 진짜. 똥구멍을 깨, 깔, 깔끔하게 씻어줘야 돼. 새끼 똥구멍이, 아, 무슨 항구멍이야, 이 새끼. 똥구멍에 지저분해갖고 내가 오늘 씻기는 거예요. 밖에서 사는 개들은 이렇게 샤워를 자주 할 필요는 없는데, 안에서 사는 개들은 이 항문 이런 데 지저분하면은 아유, 지저분해갖고 이 똥구멍을 잘, 잘 씻어줘야 돼. 실내에서 같이 살려면 좀 꽉 짜주고. 이제 일로 돌아. 빠. 이렇게 돌아. 거기 반대편 다 했어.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순이가 짖는 소리야? 순이가 저렇게 크게 짖나? 다른 개가 왔나? 숫개? 개 짖는 소리가 저 순이가 짖는 소리가 아닌데? 빠. 뭔 소리야 저거? 아, 순이가 순이가 짖는 소리네.
야, 이씨. 그걸 털면 어떡하냐, 너. 아이, 새끼야. 털면 어떡하냐, 씨. 저거 왜 저러지? 생전 짖지 않던 놈이 저거 왜 지-, 짖어대지, 저거? 다 했어. 잠깐만. 빡 이제 돌아, 다시. 일로. 이렇게 돌아. 다 했습니다. 뭐 이제 뭐. 샴푸기만 깔끔하게 헹궈주면 피부병이 안, 안 걸리기 때문에. 일로와.
아, 힘들어. 이 털, 털. 털 이렇게 빠지잖아요. 샤워해주면 이렇게 털이 빠진다고. 이제 얼굴만 하면 되니까 얼굴 숙여. 얼굴. 얼굴 해야 돼, 얼굴. 화장실이 조그만 해갖고 카메라 각도 잡기가 좀 힘드네요, 구독자님들. 귀에 물 들어가면, 귀에 물 들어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귀병 걸리면, 귀병 걸리면 또 병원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얼굴도 샴푸 좀. 고개를 숙이면, 고개를 숙여야지. 그거 자꾸 고개를 쳐들면 그 귀에 물 들어가. 고개 숙여. 고개 숙여, 고개.
다 했어 이제. 안 써. 헹궈야 돼. 이 샴푸기가 깔끔하게 안 되면 피부병 걸리기 때문에 샴푸기가 제거가 제일 중요해. 이렇게 하고 귀에 물 들어간 거 귀 가만있어. 귀 닦아야 돼. 귀만 조심하면 돼. 개는 귀에 물 들어가면 중이염이 거-, 걸려버리기 때문에 귀만 조, 조심하면 돼. 닦아주고 이제 털을. 샴푸는 오래 할 필요 없고 헹굼을 잘 해줘야 되는 거지. 개는 헹굼을 잘 안 해주면 털이 많기 때문에 이 샴푸기가 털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피부병 걸린다고. 털갈이가 다 끝났나 보다. 이제 털이 좀 이제 덜 빠지네. 엄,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는데.
됐어. 뜨거운 물로 해갖고 걔가 덥네. 털갈이 다 끝났네 이제. 털이 덜 빠지네. 안 빠지네 이제. 다 됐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